다음 히싯님. 안녕하세요. 지난 겨울 혜안님의 예술작품이 된 아디다스녀입니다. 와우, 그녀가 돌아왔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와우. 와. <laughs> 어썸. 오. <laughs> 안녕하세요. 겨드랑이가 따뜻한 남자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맞습니다. 로바로바 구독자 패션 평가하기 봄편입니다. 네, 어느덧 추운 겨울이 가고 꽃이 피는 봄이 왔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의 첫 시청자 참여 콘텐츠 굉장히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약 오백 분가량이 지원해주셨고요. 오늘도 엄청난 분들이 많이 지원해주셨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끝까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자! 자, 저 한번 볼게요. 겨따남님. 오호. 이야. 우와. Who is he? 예, 사실 it's me. 네, 이 사진 처음 보시죠? 오직 이천이십삼 봄 패션 평가를 위해서 공개한 적 없는 사진을 들고 왔습니다. 자, 우리가 봄 하면 뭐죠? 바로 아우터의 계절입니다. 제가 아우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봄과 가을을 좋아하는데요. 자, 그래서 새로 개시한 아우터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여기 아우터는 약간 블랙 자켓인데 여기 보면 이제 나비 문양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가슴팍에 이렇게 줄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이거 다 잠글 수 있는데 여기 가슴팍에 위만 잠궜어요. 위만 잠그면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살짝 벌어지거든요. 아우터가 에이핏이 돼요. 그러면 배꼽이 살짝 드러나면서 배꼽이 근지러우면 슥슥 긁을 수도 있게 굉장히 이쁜 실루엣이 나옵니다. 이거는 패션 피플이라면 다 아는 꿀팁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적당히 낭낭한 semi wide fit 팬츠를 가주면서 브라운, 난 봄의 남자다. 아, 브라운 부츠를 매치를 딱 해줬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뒤태, 뒤에도 이런 식으로 나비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나비 이제 꽃을 찾아서 날아가는 한 마리의 나비가 되겠다. 미영아 어딨니? 자, 그리고 이 사진은 왜 이렇게 엉거주춤하게 찍혔냐면은 사실은 이렇게 도움닫기를 한 다음에 시그니처 포즈인 점프를 하려고 했으나 앞에 아주머니가 운동을 하시는지 그 앞에 계속 계시는 거야. 그래서 아, 점프를 하려고 했는데 그냥 그 상태로 경직됐어요. 네. <laughs> 그래서 경직된 상태에서 찍힌 엉거주춤 똥 싸는 포즈다, 예, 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네, 이렇게 제 이천이십삼 봄 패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과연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떤 패션일지 바로 가자. 진보님. 어, 진보 왔어? 형 오랜만이야. 우리 동네는 아직 꽃이 안 펴서 그냥 좀 따뜻한 겨울 같아. 그럼 한번 봐줘. 아, 그리고 형이 신으라고 한 신발은 작아져서 못 신었어. <laughs> 바지도 작아져서 못 입고 다음에는 입고 나올게. <laughs> 아, 바로 사진 한번 보자. 그래, 진보 뭐야? 너 언제 이렇게 컸어?
아이고, 근데 여전히 귀여워요 우리 진보. 아 <laughs> 우리 진보는 얼굴이 인증이라서 진보는 이제 혜안 안 들고 찍어도 돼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성장기 친구들은 옷을 살 때 어떻게 사야 되냐면 항상 기본, 무지, 그리고 신발도 약간 좀 크게 사세요. 왜냐면 본인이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기본템들 위주로 갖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이게 뭐 발 커지면 바로바로 버리고 다음 옷 사고 그러죠. 오케이? 그래 우리 진보야, 근데 너는 왜 패션이 다시 돌아가고 있어? 음. <laughs> 펜자님 그 진보 처음에 나왔을 때랑 한번 비교해 주실래요? 이야 <laughs> 많이 컸다 우리 진보. 이게 매번 지원할 때마다 키가 커 있으니까 내가 함부로 옷을 사라고 못하겠네. 우리 진보는 그냥 많이 먹고 한 번씩 근황을 전해주길 바래. 저번 겨울평가에 진보 안 나왔다고 진보 내놔! 진보 어디 갔냐? 진보 찾아요 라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진보는 <laughs> 한 번씩 얼굴 한번 비춰주면 좋을 것 같아. 그때 이제 성장기가 어느 정도 됐다 싶을 때 이제 그때 형이 너에게 패션을 전수해주도록 할게. 우리 진보 지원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 앞으로도 잘 자라라. 어, 그래. 자, 다음 열대 우리님.
안녕하세요. 저번 겨울 패평에 나온 열대 우림입니다. 이번 봄 패평만 기다리면서 지냈는데 드디어 기회가 오네요. 잘 평가해주세요.
아, 우리 우림이 형. 야, 저번에 등장해서 우리 우림이 형부터 시작해서 우림 오빠까지 많은 팬들을 양성했던 우리 우림이가 다시 지원을 했습니다. 아우, 저도 개인적으로 그때 굉장히 놀랐는데요. 오늘 봄 패션은 어떨지 지켜봅시다. 바로 가자. 나 그래 우림아. 에이, 이 친구 보소. 나 뭐야? 야, 너도 컸어? 아니 애들이 너무 쑥쑥 커요. 야, 너 진짜 이제 우림 오빠네? 아니 이게 우림이가 영상을 올리고 또 쇼츠로도 올라갔는데 그 쇼츠 조회수가 막 백만이 넘어갔어요. 거기 댓글 보면 와, 우림이 정말 멋있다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림이 정말 옷 잘 꾸민다, 저런 애들은 여자친구가 많을 거야, 그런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아, 그래서 오늘도 좀 보면은 봄하면 뭡니까? 자켓이죠. 자켓 중에서도 요즘 유행하는 게 varsity, varsity 자켓. 마치 과잠, 야구 잠바 같은 걸 varsity 자켓이라고 하는데요. 아, 우리 친구도 트렌드에 맞게 varsity 자켓 이쁘게 딱 매치해주면서 위에만 딱 잠금으로써 이런 식으로 에이핏으로 딱 떨어지게 하는 거, 이거 정말 패션 아는 사람들만 핏 빼는 방법이거든요. 아니 우리미는 진짜 이거 누가 알려주는 건지 진짜 의문이네. 아우, 기가 막힙니다. 예, 야, 그쵸? 자, 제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위에를 길게 입으면 난 아래를 짧게 입고, 아래를 길게 입으면 위에를 짧게 입는다. 그, 그 공식이 여기서 들어갔어요. 자, 위에 이렇게 바람막이로 싹 입어줬잖아. 약간 더울 것 같은데 딱 내려오면서 추리닝 반바지로 싹 풀어주기. 스니커즈까지 딱 신어주면서 음, 그래요. 아니 그게 너무 신기한 게 머리에다가 이런 뿔테 안경 얹는 거, 이런 거 하나로 진짜 캐주얼해 보이는 거거든요. 이렇게 봐서 애기 같지, 만약에 이거를 다른 사람 그냥 이십 대 남자가 입었다? 그냥 전형적인 남친 룩입니다.
아, 이거 우리 이거 뭐 다리 늘렸지 솔직히 얘기해. <laughs> 이거 뭐 갑자기 다리가 이렇게 늘어났어. 아, 이거 숏 롱 완벽해요. 핏 뺀 것도 그렇고 노란 스트랩으로 포인트 준 것도 그렇고, 안경은 또 이런 식으로 맵시 싹 서주고 이렇게 딱 불꽃놀이 딱 터지면서 셀카 같이 찍는 그런 걸 연출을 한 거야. 어, 이게 옷도 잘 입었는데 사진도 굉장히 잘 찍어준다. 어, 우림이 여자친구 있니? <clears throat> 네, 우리 우림이 사진 다시 한번 봤는데 다시 봐도 놀랍네요. 음, 너무 제 어린 시절을 본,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우림씨, 당신의 인생은 이제 피곤할 겁니다. 내가 알아요. 자, 다음 문지웅 중삼입니다. 제 옆에서 기타 연주 들어주실 여친 구합니다. 뭐지? <laughs> 어, 어, 로맨틱해. <laughs> 자, 우리 지웅이는 진짜 똑똑해. 사실 이렇게 옷만 찍어서 보냈다? 그럼 일 차 예선에서 아마 탈락을 했을 거예요. 근데 뭔가 이 서사가 있잖아. 기타 연주를 들어줄 여친을 구하는 교회 오빠 같은 남자. 자, 근데 뭐 패션 평가니까 패션을 좀 보도록 할게요. 뭐 위아래 청청으로 입은 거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넘어갈게요. 뭔가 패션에 신경을 안 쓰는 뭔가 수수한 그런 느낌의 교회 오빠의 느낌이라면 오케이, 여기까지는 통과야. 근데 이 양말이 살짝 깬다. 뭐야, 이거 신발이 뭐야? 제길이라 적혀있는 거야? 어, 제 심정이에요. 이런 제길. 야, 이런 양말이 웬 말인가. 자, 회색 양말 말고 편집자님 아시죠? 알아서? 와, 편집자님 척하면 척이야. 근데 편집자님도 이제 옷을 잘 입으실 것 같아. 맞죠?
난 원래 잘 입지.
자, 이 양말만 딱 바꿔주면은 이 수수한 교회 오빠의 기타 선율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뭐 기타도 한번 치는 것도 보내주시고 한번 그렇게 해주세요. 잘 봤습니다, 우리 문지웅님. 자, 다음 김희준님. 안녕하세요, 혜안님. 패평하신다길래 참여해봅니다. 만 십육 세 해독자이고 스펙은 백팔십, 백칠십구에 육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자, 볼게요. 음, 음흠. 오케이? 오케이? 어. 어, <laughs> 뭐야, 갑자기. 갑자기 강백호? 자, 우리 김희준님의 사진을 좀 보기 전에 얘들아, 인증 이렇게 할 거면 하지마. 인증을 내가 이렇게 들라고 했지. 누가 그냥 사진에다 적으래? 야, 그러면은 그냥 차은우 얼굴에다가 그냥 혜안 그냥 그림판 찍찍 그어서 그냥 지원해 그냥. 자, 이렇게 인증하신 분들 다 일 차 탈락을 했어요. 근데 이분은 왜 붙였냐? 누가 이 사진을 사칭을 해? 어. <laughs> 누가, 누가 이 사진을 <laughs> 사칭을 할까? 아, 이거 본인 사진이 확실하다 어, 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분의 공통적인 단점이 있어요. 자, 뭘지 한번 보세요. 따라라라란 딴 또로로로론 돈 띠리리리리리리라라라란. 보이시죠? 자, 잘 봐요. 오, 에어포스, 에어포스에다가 오, 요즘 유행하는 카고 팬츠 핏 잘 뺐는데 갑자기 야구팬?
오케이, 반스 올드 스쿨에다가 카고 팬츠 쑥 잘했는데 갑자기 공대생? 오케이, 나이키 테일윈드에다가 카고 팬츠 쭉 잘 뺐는데 갑자기 보라돌이. 오, 요즘 유행하는 아디다스 삼바에다가 카고 팬츠 싹 잘 뺐는데 갑자기 낚시꾼? 이거 왜 하의 입을 때 상의랑 왜 상의 안 했어요? 자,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이 옷이 이뻐. <laughs> 왜냐면 이 옷은 상하의가 세트잖아. 그래서 뭔가 납득이 돼. 납득이 되고 어, 둘이 잘 어울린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니 이거는 갑자기 웬 롯데 자이언츠? What the fuck was that? 그나마 그래도 좀 발전적인 건 이거는 괜찮아요. 전체적인 무드 자체가 아래는 슬림하고 깔끔하게 딱히 무늬가 없는 하의를 입어주고 여기에 레이어드 야무지게 해주면서 위에는 살짝 복잡스러운 패턴을 넣어주면서 전체적인 룩이 위아래가 세트인 것처럼 잘 보입니다. 설명이 되는 룩이에요. 희준씨에게는 옷을 입을 때 상하의가 세트가 되게끔 셋업을 사시던지 아니면 단품으로 따로 사셨을 때는 서로 맞게 잘 어울리게 아이템을 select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 옷은 입고 나가면 안 돼요. 지금 바로 뜨거운 코트를 갈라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다음 이가영님.
안녕하세요. 직장 가는 것이 즐거운 K 직장인입니다. 샵 출근룩, 샵 직장인룩 올려봅니다. 회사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역동적인 포즈로 찍어봤습니다. 헤헤, 우리 회사 사람들 내가 사랑해요.
출근룩 직장인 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어, 깍 까르 뀨 헤헤. 오, it's good. 지금 자세가 약간 우스꽝스러워서 그런 거지 코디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좋고 핏을 굉장히 잘 빼줬어요. 자, 한번 볼게요. 그리고 색깔을 너무 잘 쓰네. 자, 파란색을 입을 때는 하늘색 니트를 입고 그 분위기 그대로 이어가면서 청바지로 쫙 가주면서 푸른 느낌 그대로 가주고, 자, 여기서는 네이비 입어주고 밑에는 이제 좀 베이지를 입어줌으로써 갈색 벨트 신경 써준 것도 너무 좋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하늘색 화이트 팬츠 입으면 약간 룩이 뜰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깨에다가 이런 식으로 니트를 살짝 얹어주면서 기교 살짝 부려주니까 전체적으로 붕 뜨는 걸 좀 잡아주는 느낌이네요. 어우, 이거는 뭐 <laughs> 너무 좋은데요? 어, 이렇게 만약에 출근을 하셨다? 어, 그럼 바로 어, 이대리님 그 카라멜 몇 개야 또 한잔 하실래요? <laughs> 자, 우리 이가영님은 여성분들이 이제 취직하기 전에
어, 나는 취직하면 저렇게 이쁘게 꾸미고 다녀야지.
에 저렇게 표본이지 않나. 근데 제가 한 가지 조금 의문이 드는 건 직장 가는 것이 즐거운 K 직장인입니다 로 하여금 이분은 아마 사회에 좀 덜 절여진 사회 초년생, 아니 사회 초초초초초 초년생, 그 중에서도 초년생이지 않을까, 아, <laughs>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주 신났어. 해, 우리 회사 사람들 내가 사랑해요. 막 하트 뿅뿅뿅 눈물 흘리고 아주 난리도 아니야. 회사 사람들을 내가 사랑한다고? 어제 취직했어? <laughs> 네, 장난이고요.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한 일 년만 더 다녀봐. 자, 다음 조님. 안녕하세요. 스물네 살 모태솔로입니다. 고민만 하다가 용기 내서 올려봐요. 아, 스물네 살 모태솔로라고 하시네요. 어?
뭐야? 잘못 봤나? 모태솔. 이분은 그 차단을 할게요. 자, 다음 김주영님. 안녕하세요 혜안님. 영상을 즐겨보고 있는 삼십 대 부부입니다. 오케이. 남편이 자꾸 자기는 옷 잘 입는데 저보고 패션을 모른다면서 놀립니다. 사진을 찍으면서 남편은 개쓰레기 같은 가디건을 버렸어요. <laughs> 영상 참여만으로도 남편이 옷을 버릴 기회가 생겼네요. 참여할 수 있어 영광이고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누가 더 잘 입는지 대결 구도로 가보고 싶어 조심스럽게 참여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오, 패션 평가 처음으로 부부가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오케이, 한번 객관적인 시선에서 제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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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저런, 이런, 어, 맵소사. 자, 우리 주영 삼십 대 부부 구독자시니까 자, 말 편하게 할게요. 아니, 주영 누님, 누님은 지금 한창 유행하는 아디다스 가젤 신고 이렇게 이쁜 구두 신고 어, 이렇게 멋진 부츠 신는데, 아니 왜 우리 남편, 우리 형은 왜 이런 발효된 에어맥스 신기냐고요. 누님, 아니 이거 뭐야. 아니 누님, 아니 우리 형님도 좀 이쁜 신발 사주세요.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아니 다리털 뭐야. 잠시만요. 우리 형님 같은 경우는 지금 신발이 지금 심각합니다. 아 이거 그래도 내 인생의 동반자 반쪽인데, 아니 뭐 이, 이 스님룩 이게 웬 말인가. 어, 여기 보시면 그래도 괜찮은 옷들이 있어요. 자, 이런 것들 깔끔하고 뭐 핏도 괜찮거든요. 근데 이건 안 돼요. 예, 이거는 <laughs> 이거는 바로 관악산에 올라가야 돼요, 형님. 주영이 누님이랑 손 잡고 같이 아디다스 신발 요즘 이쁜 거 많단 말이야. 아니면 요즘 어 그래 커플 신발 괜찮다. 주영이 누님은 이 검은 색깔, 우리 형님은 이제 흰 색깔 삼바, 아디다스 삼바 같은 거 딱 신어주면은 커플 신발이면서 similar look이 잘 어울릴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사진을 찍으면서 남편의 개쓰레기 같은 가디건을 <laughs> 버리셨다고 하시는데, 하나 버렸잖아요. 이제 새로 하나 장만을 해야죠. 우리 같이 주말에 형님 손 잡고 어 데이트도 하고 저녁에 이제 맛있는 거 식사도 하고 술 한잔 딱 들어가면 아 예. 아무튼 두 분 오래오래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 부럽네요. 잘 봤습니다. 자, 다음 윤문주님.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가을 패션에 나온 심슨기영 티셔츠입니다. 혜안님이 옷 어디서 샀는지 알려달라 해서 알려줬더니 제 디엠을 씹었습니다. 제발 씹지 마세요. 그럼 레스키. <laughs> 아, 그 심슨이랑 기영이랑 합친 거? 아, 디엠을 씹은 건 아니고 음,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제가 못 본 거예요. 우리 문준씨. 자, 볼게요. <laughs> <laughs> 아니 문준아, 너 못 본 사이에 콧구멍이 더 커졌어. 아니 저번에는 이 렌즈보단 작았단 말이야. 뭐야, 렌즈보다 더 커졌어. 편집자님 렌즈 이거 콧구멍 떼가지고 여기다 한번 붙여줄래요? 갤럭시 에스 삼십. 근데 저번에 이, 입은 옷이 훨씬 낫다. 이거는 뭐야 이거? 뭐 색종이 접기야? 어, 이거보다는 그때 심슨 기영이 티셔츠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어 그래, 문준이 신발 안 신어보냈네. 그래, 한번 더 봐줄게. 어 문준아, 그래, 지원해줘서 고마워요. 어 갤럭시 에스 삼십. 자, 다음 님
귀요미. 안녕하세요. 가을편에 이어 또 지원하게 됐어요.
볼게요. 어? 오케이. 오, that's good. Wow. 나 기억났다. 이분 그때 그분이죠. Canadian. 그 썸네일에도 한번 등장했던 그분이네. 와, 확실히 이분은 핏이 진짜 거의 마를이에요. 그냥 옷걸이가 지금 다 한 느낌? 어우, 그리고 사진 찍는 법을 진짜 잘하네. 앉아있지만 신발이랑 본인이 다 포인트 주고 싶어하는 것들 다 보여준단 말이야. 아우, 이거는 뭐 너무 좋네요. 이번에는 진짜 한 번 더 지원하신 분들 굉장히 많네. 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제가 저번에는 칭찬을 드렸었잖아요. 이번에는 조금 한번 자, 피드백을 살짝 드려볼게요. 자, 뭘까요? 뭔가 공통점이 있죠. 편집자님 뭐죠?
깔맞춤 좋아하시네.
그렇죠. 자, 우리가 색깔을 쓸 때는 포인트로 하나씩 써야 돼요. 근데 이거 보면은 나 보라색 입었어. 신발도 보라색. 나 빨간색 입었어. 신발도 빨간색. 나 오렌지 입었어. 가방도 오렌지. 근데 이제 이거는 어 이거는 진짜 너무 잘 입으셨다. 뭐 색깔도 그렇게 과하지 않고 블랙이지만 체크 패턴으로 그레이도 섞어가면서 어 또 이제 스웨이드 재질의 부츠도 딱 신어주면서 어 이분은 뭐 옷은 굉장히 잘 입으시나 의도된 바가 잘 보이니까 오히려 약간 조금 촌스러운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해결법은 워낙 쉬워요. 그냥 색깔을 빼면 돼요. 편집자님 이거 하얀색으로 한번 바꿔주실래요? 그렇죠? 어때요? 색만 바꿨는데 룩이 달라져. 자, 그리고 이 컨버스를 아이보리 컨버스로 한번 바꿔주실래요? 그렇죠. 이거를 검은색으로 바꿔주실래요? That's correct. 자, 이렇게 색깔만 바꿨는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옷걸이의 장점이 확실히 드러난다. 우리 귀염님은 사실 너무 컬러풀하게 너무 색깔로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면 몸이 포인트 그 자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이 네 번째 사진은 정말 어, 역대급이네요. 음, Good. 음. <laughs> 음, 아니요. 또 제가 항상 뭐 너무 사심 채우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맞아요. 자, 다음 김지성님. 안녕하십니까 혜안님. 저는 서울에 거주 중인 평범한 스물한 살 직장인입니다. 평소에 입고 다니는 옷 야무지게 혼내주세요. 자세 잡고 기다리겠습니다. 김지성 차렷. 피드백 들어갑니다. 오케이.
음흠. 음흠. 그렇군요. 자, 김지성님께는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그래프를 저번에 그려드렸죠. 남자의 패션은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한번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사실 여기까지 딱 그렸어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쑥 찍고 다시 올라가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김지성님 지금 어디 계시냐면은 놀라지 마세요. 지금 여기 계세요. 왜냐? 패션에 너무 관심이 있다 보면 한 번 더 과도기가 와요. 같은 과도기인데 여기서의 과도기는 정말 진짜 여러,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몰랐을 때 나오는 그 과도기라면 이 과도기는 정말 이 과하다의 과도기예요. 이게 이 차 과도기라고 제가 얘기할게요. 뭐라고요? 이 차 과하다 과도기라고 얘기를 할게요. 왜냐면 지금 아이템 select된 거 보면 지금 위에 가죽 자켓을 입었어요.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위에 모자? 검은 색깔? 나쁘지 않아. 아, 마스크도 검은색? 오케이, 나쁘지 않아. 근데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데 바지에서 두 줄기가 막 내려가면서 줄기가 막 이렇게 생깁니다. 좀 디테일이 좀 과하게 잡혀있는데 또 여기서 이제 부츠까지 가죽 신발까지 딱 신어버리니까 과하기 일보 직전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리고 다음 검은 마스크 딱 써주고 가죽 자켓 입었는데 또 이제 바지는 또 줄기가 막 줄기세포 마냥 빡 또 막 갈라져. 줄기 바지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또 여기는 신발로 마무리. 그러니까 우리 지성씨는 피지컬도 좋고 잘 꾸미니까 주변에서 야 지성아 너 진짜 멋있다, 야 지성이는 멋쟁이야, 이렇게 칭찬을 막 들을 거예요. 그러면 그때 점점 막 기분이 막 좋아져. 그러면서 뽕에 막 취하면서 막 눈깔 막 뒤집어지면서 막 본인의 메타인지가 점점 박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자기가 지금 과한지 괜찮은지 인지가 어려워진다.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는 주변 친구들이 말려줘야 돼. 야 지성아 너 지금 점점 과해진다, 좀 덜어내라. 근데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그런 말을 상처받을까봐 쉽게 못합니다. 하지만 나는 당신의 진정한 친구. 내가 말씀드릴게요. 자, 일 번 사진은 굉장히 지금 좋아요. 왜냐, 마스크를 보면은 코로나 때문에 쓰긴 했지만 요즘은 거의 액세서리 개념으로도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 검은색 마스크를 딱 쓰면은 뭐랄까 좀 빡세 보이고 뭐 룩이 좀 더 무거워 보이는 느낌을 줘요. 근데 여기서는 흰색 마스크 쓰면서 이런 낭낭한 바지로 싹 풀어주면서 뭔가 이 루즈한 느낌 싹 풀어주면서 바지도 이런 스니커즈로 마무리를 해주니까 너무 편하네. 그러니까 워낙 피지컬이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핏만 잘 빼도 그냥 몸이 다 해버리잖아. 그래서 제가 당신의 과도기 오기 전에 여기다 제가 물을 이렇게 채워드릴게요. 당신은 과도기 거치지 않게 나가기 전에 옷을 한번 딱 봐요. 그러고 아이템을 하나씩 빼요. 자, 예를 들면 여-, 저는 여기서 바지를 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지를 벗는다는 게 아니라 바지를 차라리 그냥 무지 바지로 갈까요? 어, 그렇죠. 이런 식으로 좀 더 힘을 좀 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바지 핏만 낭낭하게 했는데 훨씬 가벼워져. 그리고 또 여기 마스크도 하얀색으로 쓰니까 훨씬 낭낭해지고 뭔가 사람이 좀 더 여유로워 보이고 좀 더 이 사람 센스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과도기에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건져 드렸습니다. 그냥 그대로 쭉 상승기 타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오상미님. 안녕하세요. 요즘 회사에서 몰래 혜안님 영상 보며 루팡을 아주 맛있게 냠냠하는 흔한 이십 대 직장인입니다. 다음 주에 오사카 여행 갈 때 입을 옷인데 특별히 혜안님께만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유, 당신은 행운아. 그럼 바로 가자. Yes! 와, 오상미의 오사카룩 내가 가장 먼저 보다니 너무 기뻐. 바로 보자. 오, 오케이. 이거지. 제가 저번 패션 평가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패션은 곧 라이프 스타일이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밖에선 옷 번지르르하게 이쁘게 입고 다니는 사람이 집에 들어오면 옷 널브러져 있고 막 어제 먹은 엽떡 여기저기 다 튀어있고 이러면 사실 그 사람은 멋있는 사람이라기보다는 그냥 겉만 번지르르한 사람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 오상미 씨의 집을 한번 볼게요. 깔끔한 거 보세요. 최소 오늘의 집 브이아이피입니다. 무슨 호텔이야. 이거 접어놓은 거 봐. 심지어 빨래 건조대도 뭐 약간 집에 무드랑 비슷하게 약간 나무 같은 재질이야. 어, 이 사람이 입는 옷은 뭘까? Jesus Christ. 어때요? 바로 납득이 되죠. 센스가 기본적으로 있다 보니까 핏도 너무 잘 빼요. 그 내가 말한 빌어먹을 롤업 안 하고 깔끔하게 잘 떨어진 이 낭낭한 와이드 핏 팬츠, 적당히 숏한 블레이저에다가 깔끔하게 넣입해가지고, 아, 제가 말한 넣입이 바로 이거예요. 대충 찔러 넣어가지고 배인지 허리인지 구분 안 될 그런 넣입 말고 넣어가지고 살짝 이거 뺀 거거든요. 살짝 빼가지고 이 위에 벨트 거는 부분이 반만 살짝 가려서 보일락말락 하는 이게 바로 완벽한 넣입. 더할 나위가 없다. 그리고 특히 이 룩은 나는 너무 마음에 드네. 그냥 니트가 아닌 볼레로 니트를 딱 얹어주면서 센스를 좀 더 주고, 머리도 보시면 이거 그냥 머리 아닙니다. 이거 고데기 하신 머리예요. 맞죠? 이거 앞머리 여기다가 여기 살짝 이렇게 고데기로다가 열 딱 준 다음에 손으로 딱 짚고 삼 초 정도 짚고 있다가 똑 떼면 이렇게 돼요. 오상미 씨 정확하죠? 오상미 너! 너 멋쟁이! 또 다음 히싯 님. 안녕하세요. 지난 겨울 혜안님의 예술작품이 된 아디다스녀입니다. 이번에는 Spring Princess와 요즘 유행하는 hot retro 녀로 돌아왔답니다. 장소는 저희 집 옥상이고 사진에 장착한 핑크 자켓은 버버리랍니다. 저번 겨울 패션 평가에 나오고 나서 학교에 인싸가 되었어요. 앞으로도 많은 영상들 업로드 해주세요. 와우, 그녀가 돌아왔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Oh, this retro? Wow. Holy Jesus. Wow. <laughs> Awesome. Oh my goodness. 오. <laughs> 왜 웃어? <laughs> 네, 그 제주도에서 찍힌 아디다스녀가 더 강력해져서 돌아왔네요. 자, 일단은 이것은 맞아요. 앞에 말씀한 hot retro 사진인 것 같아요. 마치 써니를 연상케 하는 청자켓과 그 밑에 강렬한 레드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면서 이봐, 우리 조상의 얼, 이 장독대까지 표현한 모습. 크, 그녀는 정말 놀랍습니다. 직접 자기가 발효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야, 장독대 옆에서. 인간 된장이다, 이 사람.
우와, 나는 이거 정말 감탄스러운 게 이 각도를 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카메라의 왜곡을 활용함으로써 현대사를 한 번 더 풍자한 거야. 우리 미디어에서 보이는 이런 왜곡된 현실을 이 몸의 곡선을 표현해서 인생의 희노애락을 보여주는, 기가 막히다. 와, 이 얼마나 화려함, 뒤에 펴있는 꽃, 그리고 이 많은 사람들의 환호, fuck you. <laughs> 그, 그 뒤에 숨겨진 이 슬픈 눈의 얼굴. 나는 정말 이 사람의 예술적 가치를 정말 높게 봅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커의 한 장면을 연상케 해요. 결국에 이것은 웃음인가 울음인가. 입은 웃고 있지만 눈은 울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이 진정한 광대. 제가 저번 패션 평가에 내가 감히 이 사진을 평가할 수 있을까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딱 한마디 하겠습니다. She is princess. Thank you. Now. 네, 오늘 이렇게 구독자 패션 평가하기 본편을 진행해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재밌었다잉.
좀 친해.
네, 저도 삼 개월 만에 진행해보는 패션 평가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끝으로 영상엔 나오진 못했지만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는 매미가 오는 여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